이 영상을 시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루이스 해밀턴의 발언부터 시작하고 싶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 들어볼 텐데 그는 페라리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설명합니다. 그 다음에는 간단하게 기술적인 관점에서 짚어보고 왜 페라리가 해밀턴의 스프린트 레이스를 위해 세팅을 완전히 바꿔름에도 불구하고 피트 레인에서 출발해 올바른 세팅을 찾지 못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레클레르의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자동차를 완전히 잃고 회전을 하여 결국 11호 예선을 마치는 비용을 치렀습니다. 해밀턴은 물론 18위였다는 것도 기억합니다. 이제 해밀턴의 발언을 들어보겠습니다. 그의 말은 매우 흥미롭고 이 분석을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페라리의 진짜 문제에 대한 매우 심도 있는 분석입니다. 그래서 해밀턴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분석 영상을 좋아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을 하셔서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극적인 상황, 이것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페라리의 극적인 상황입니다. 기술적인 모든 것을 살펴보겠지만 먼저 해밀턴의 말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이미 해야 합니다. 해밀턴은 기자들에게 친절하게 대답하고 화나 좌절로 번지지 않는다는 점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해밀턴은 뭐라고 했나요? 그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세팅을 완전히 변경했기 때문에 피트 레인에서 시작했습니다. 어제 마라넬로에서 시뮬레이터를 통해 찾았다고 생각한 방향을 따라 설정을 변경하면서 폐쇄 구역 규정을 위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격 차고를 통해 차량의 세팅을 변경하려고 시도했고 그 결과 피트 레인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오늘 경주에서 변경된 세팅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이후 해밀턴에게 세팅이 맞지 않았던 이유를 살펴보고 그로 인해 스프린트 레이스에서 고생하며 경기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세팅이 완전히 잘못되었고 예선에서도 해밀턴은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해밀턴의 인터뷰에서 그의 발언을 들어보면 그의 관점에서 페라리의 문제를 정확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밀턴은 기술적인 관점에서 페라리의 문제를 완벽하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해밀턴은 처음에 해결책을 찾으려고 했으나 마라넬로에서는 찾지 못했다는 좌절감을 표현하며 레클레르의 말도 인용하여 레클레르 역시 차량에 만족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확실히 해밀턴보다는 나았지만 둘 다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기술적인 관점에서 차가 bouncing하며 불안정하고 전반적으로 안정적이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후면이 불안정하여 고속 코너에서 후면이 많이 손실됩니다. 저속 코너에서는 언더스티어가 발생하여 저속 코너에서 언더스티어가 발생하고 중속 코너에서도 언더스티어가 많이 발생하며 고속 코너에서는 오버스티어가 발생하여 후면을 잃게 됩니다. 즉, 모든 종류의 코너에서 페라리는 다르게 반응하며 예측 불가능하고 불안정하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페라리에 적합한 세팅은 없습니다. 카타르에는 다양한 코너가 있어 첫 번째 섹터는 조금 더 느리고 두 번째 섹터는 중간 정도의 속도이며 세 번째 섹터는 더 빠른 코너 유형입니다. 모든 코너에 적합한 세팅을 찾을 수 없으며 항상 첫 번째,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섹터 중 하나에서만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하지만 본질적으로 어느 곳에서도 잘 작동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제 레클레르의 스프린트 레이스 출발을 살펴보겠습니다. 매우 극적인 출발이었습니다. 그 후 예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말할 것이 많지만 차근차근 진행하겠습니다. 이것이 레클레르의 출발입니다. 여러분, 차가 회전하지 않았고 벽으로 향하려 했으며 불안정했습니다. 후면이 느껴지지 않았다고 그가 직접 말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페라리 중 가장 운전하기 어려운 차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극적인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무자비하고 당황스러운 장면입니다. 여러분이 형용사를 사용해보세요. 그러나 이것은 정말로 터무니없는 상황입니다. 계속 갑시다. 여기에서 스프린트 레이스에서 르클레르의 출발을 봅니다. 르클레르가 출발이 좋지 않습니다. 계속 갑시다. 르클레르가 분명히 출발이 좋지 않지만 이미 차가 회전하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첫 번째 코너에 있기 때문에 저속입니다. 게다가 출발 후 도착하기 때문에 평소보다 낮은 속도로 도착하며 이미 차가 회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부로 지나가는 레이싱 불스가 이미 있다는 것을 보세요. 계속 갑시다. 코너를 빠져나갈 때 레이싱 불스가 페라리보다 더 많은 그립을 찾습니다. 이해시켜드리겠습니다. 레이싱 불스는 레드불의 위성팀입니다. 따라서 비교할 수 없는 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페라리는 여기 있습니다. 르클레르가 약간 커브에 올라타서 후미를 완전히 잃고 그립을 찾지 못하며 길게 나가서 운전할 수 없는 차가 됩니다. 이것이 르클레르가 정의한 것입니다. 이런 장면을 보는 것은 솔직히 당황스럽습니다.
여러분, 페라리를 운전할 수 없고 운전할 수 없는 모습을 보는 것은 첫 번째 랩이며 정말로 어렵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르클레르가 사우버의 공격을 시도합니다. 여기 보세요. 탁 내부에서 떨어지고 분 바퀴와 함께 즉시 그립을 잃습니다. 페라리가 자사 드라이버에 의해 운전되지 못하는 것은 충격적입니다. 팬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형편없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후미를 잃고 정말로 운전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르클레르의 스낵 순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연결한 후 해밀턴의 랩을 분석하러 가고 나중에 해밀턴도 들어봐야 합니다. 일단이 먼저 스프린트 레이스 후 해밀턴을 듣고 그 후에 예선에서 르클레르가 겪었던 스낵도 보러 갑시다. 해밀턴을 들어봅시다. 여기요. 리카르도 아다미가 재앙적인 상황에서 긍정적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Yeah, don't know how, but he made the car worse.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차가 이전보다 더 나빠졌습니다. 차가 이전보다 더 나쁜 반응을 보이는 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이것은 금요일의 자유연습일, 스프린트 예선, 그리고 스프린트 레이스와 비교한 것이며 이것은 스프린트 레이스 이후입니다. 여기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한 랩에 대한 피드백을 약간 요청합니다. 이제 끝입니다.
As well. Button on.
이것이 스프린트 레이스 후 해밀턴의 팀 라디오입니다. 여러분, 해밀턴도 당황스러운 경기였습니다. 우리 이미 이 자리에 왔으니 해밀턴과 르클레르의 비교를 위해 telemetry를 봅시다. 여기에서 중간 타이어로 주행 속도를 보세요. 해밀턴은 하드 타이어로 보이지만 둘 다 중간 타이어를 사용했습니다. 스프린트 레이스 동안 타이어 버그가 있었지만 모두 중간 타이어를 사용했고 주행 속도 차이는 자명합니다. 르클레르는 빨간 선이고 해밀턴은 흰 선입니다. 해밀턴은 리듬을 찾지 못했습니다. 르클레르가 운전할 수 없는 차를 가지고 있다면 이전에 온보드에서 봤듯이 해밀턴이 어떻게 운전하고 있었는지 생각해보세요. 비교를 해보면 둘 다 16번째 랩에서 해밀턴은 26.5초, 르클레르는 25.8초였고 둘 다 굉장히 높은 시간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섹터에서 해밀턴이 특히 이 빠른 코너들에서 르클레르보다 얼마나 더 느렸는지 보세요. 여기에서 한 코너에서 심지어 17km/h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17입니다. 같은 차로 17km/h 차이가 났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밀어붙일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해밀턴에게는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차를 정말로 한계까지 몰고 있었고 해밀턴은 샤를보다 더욱 막다른 상황에 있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차이를 보세요. 이것은 노리스, 베르스타펜, 르클레르 간의 경주 속도 차이입니다. 노리스와 베르스타펜은 평균적으로 1초 더 빠르게 주행했습니다. 1.5, 2초 더 빠르게 비교했을 때 죄송합니다. 르클레르보다 1.5초 더 빠릅니다. 샤를의 속도는 다른 두 사람에 비해 정말로 느립니다. 빠른 코너에서의 차이를 보세요. 맥라렌과 레드불은 페라리에 비해 15km/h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운전 불가능합니다. 느린 코너, 중간 코너, 빠른 코너 모두에서 느리게 갔습니다. 빠른 코너에서는 불안정성과 바로 그 오버스티어, 즉 페라리가 가진 심한 뒤틀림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속도를 잃었습니다. 느린 코너에서도 얼마나 잃고 있었는지 보세요. 13km/h입니다. 즉, 우리는 당황스러운 페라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강했던 유일한 지점은 최고 속도였지만 정말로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이건 정말 느린 페라리예요. 어디서나 말이에요. 이렇게 페라리를 보게 되다니 정말 할 말을 잃었어요. 예상했던 일이었어요. 이렇게 나쁠 줄은 몰랐지만 확실히 카타르에서는 지금 레이아웃도 보여드릴게요. 페라리에게는 단일차의 특성을 고려할 때 최악의 트랙 중 하나입니다. 레이아웃을 보기 전에 이 파일럿들의 발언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우리가 어제보다 차를 더 나쁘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카타르 스프린트 레이스 후에 해밀턴이 말했어요. 첫 번째 라운드에서 차를 벽에 부딪혀서 망가뜨릴 것 같았어요. 카타르 스프린트 레이스 후에 샤를 르클레가 말했어요. 정말 당황스러워요. 많은 댓글을 봤어요. 여러 기술자들도 그렇게 말했어요. 정말 차를 운전하기 힘들었어요. 예측 불가능한 차였어요. 그리고 해밀턴의 소프트 타이어로 한 qualifying lap에 대한 아주 멋진 분석도 보여드리고 싶어요.
That jumps out.
분명히 보이는 점은 차가 타이어 온도와 주행할 트랙 섹션에 따라 행동이 변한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커브 1에서 해밀턴이 적절한 코너 지점에 도달하지 못하고 언더스티어가 발생해요. 그래서 언더스티어가 라운드 시작의 커브 1에서 발생하고 이런 느린 커브들에서는 뒤로 돌아가게 되어 추가적인 조향 입력이 필요해요. 해밀턴이 계속 차를 커브 쪽으로 끌어오려고 하지만 차가 회전하기 힘들어하는 걸 볼 수 있어요. 해밀턴이 이 경우에 얼마나 많은 조향각을 사용하는지 보세요. 이 이미지는 의미 있는 대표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해밀턴이 이 경우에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라운드 초반에 많은 언더스티어가 발생해요. 그리고 계속 진행하면
Time though, as he rolls through the mid corner of
이제 중간 속도의 코너들로 가봅시다.
Plowing.
해밀턴이 그의 차량을 조금 더 작동하게 하는 걸 볼 수 있지만 상황이 변하기 시작해요. 온도가 10도 이상 상승하기 시작하면 페라리가 후방 불안정성을 겪기 시작하는 거예요.
실제로 라운드 초반에 전방 온도가 부족하면 언더스티어가 발생하고 반대로 라운드가 진행될수록, 즉 라운드를 더 진행할수록 타이어 온도가 상승하고 차량이 더욱 빠르게 반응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후방 불안정성이 더 발생하고 차량을 더욱 관리하기 어려워져요. 그래서 차량이 덜 밀어붙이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차량이 당신의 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타이어와의 느낌이 적어져요. 여기 보세요. 온도가 아주 높아요. 그리고 여기 커브가 오는데 그걸 더 빠르게 처리하지 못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정말 힘들고 정말 극적인 상황이에요. 계속 진행합시다.
The car underneath Lewis.
여기서 분명하게 볼 수 있어요. 여기서 보세요. 커브 진입 시 빠르게 가려면 어떻게 조절하지 못하는지 보세요. 빠른 커브에서는 차가 속도로 인해 관리할 수 없고 후방을 잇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르클레르처럼 끝나게 돼요. 사실 르클레르의 telemetry와 onboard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봅시다. 샤를 르클레가 서킷의 이 구간에 도달했어요. 여기 Q3에 있고 게다가 이 차량으로 르클레가 Q3에 도달한 것 자체가 이미 기적이에요. 여기서 봅시다. 르클레가 전방에 초점을 맞추고 싶어 했던 차량으로 적어도 서킷 초반부에서는 언더스티어를 피할 수 있었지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보세요. 계속 진행합니다. 그걸 직면하게 되고 여기서 이미 진입 시 후방을 잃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분명하게 볼 수 있어요. 어떻게 지지하려고 하는데 여기 타이어에서 더 이상 그립을 찾지 못하고 이미 차량을 잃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많이 커브 쪽으로 가지만 후방이 불안정하고 완전히 차량을 잃게 돼요. 여기서 제어를 잃고 르클레를 이 상황에서 보았을 때 두려움을 느꼈어요. 여러분, 하지만 시속 280km로 가는 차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잃게 돼요. 다행히 카타르에는 탈출로가 있지만 정말 톱팀에게는 창피한 상황이에요. 오랫동안 이런 상황을 본 적이 없어요. 2014년에 페라리가 조금 생각났어요. 알론소의 차였던 기억하시겠지만 F14T 맞다며 SF14T였고 언더스티어와 오버스티어가 있어서 운전하기 힘들었죠. 이 경우 페라리가 그 상황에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느린 커브에서는 언더스티어가 있고 빠른 커브에서는 과도한 오버스티어가 있어요. 문제는 르클레가 전방에 많은 그립을 원해서 더 많이, 말하자면 그립을 더하고 경사도와 말하자면 전방 날개에서 원하는 그립을 증가시키면서 그럼 후방 그립을 너무 많이 잃게 돼요.
앞부분에 무게를 많이 실으면 그에 따라 뒷부분이 손실됩니다. 전방에 너무 많은 각도와 플랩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고속 코너에서 후미를 너무 많이 잃게 됩니다. 특히 서킷의 마지막 부분에서 타이어 온도가 매우 높을 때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기술적인 관점에서 본 것입니다. 샤를의 문제에 대한 짧은 설명을 하고 싶었습니다. 페데리코 알바노가 제공한 telemetry도 보여주는데 르클레르의 음향 테스트 데이터도 있으며 속도 면에서 놀랄 만한 것입니다. 그 구간에서 다시 밀어붙이려면 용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실제로 르클레르는 예선에서 10위를 기록했으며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사용된 타이어도 있었으며 이 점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극적인 상황입니다. 피아스트리, 그 다음은 노리스, 그리고 베르스타펜입니다. 이것이 내일 경기를 앞둔 예선 Q3의 결과입니다. 맥라렌이 지배했고 정말 빨랐습니다. 특히 고속 코너에서 맥라렌은 정말 빨랐습니다. 피아스트리의 폴 포지션은 1분 19.3초입니다. 피아스트리는 이번 주말에 노리스보다 더 잘하는 것처럼 보이고 베르스타펜은 더 이상 능력이 없었습니다. 베르스타펜은 예선에서 차의 문제에 대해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차에 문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원한다면 downshift, 즉 기어 변속과 기어 조정에서 항상 약간의 문제가 있었지만 맥스에게는 항상 약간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약간 더 기계적인 downshift를 느끼고 그렇게 부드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bouncing 문제, 즉 bouncing 문제가 그의 경주용 자동차에서 예선에서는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잘 되었습니다. 베르스타펜이 러셀보다 앞선 것은 이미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에 러셀은 예선에서 그보다 앞설 수 있는 페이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맥스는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메르세데스보다 앞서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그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맥라렌과 앞에서 싸우려는 노력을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말 맥라렌은 잡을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경주에서 더 잘할 수 있을지 몰라도 말이죠. 피아스트리와 노리스의 싸움, 그리고 팀이 파파야룬에 따라 앞선 배틀에 어떻게 반응할지도 흥미로울 겁니다. 두 사람이 자유롭게 경주하게 둘지 맥스가 그 틈을 노릴 수 있을지 내일도 꼭 주목해야 합니다. AGR6 정말 대단합니다. 그는 레이싱 불스와 함께 훌륭한 예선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아자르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싱 불스, 윌리엄스와 함께한 사이언즈, 애스턴 마틴과 함께한 알론소, 알파인과 함께한 가슬리, 그리고 르클레르가 있습니다. 즉 맥라렌, 레드불, 메르세데스, 레이싱 불스, 윌리엄스, 애스턴 마틴, 알파인을 고려할 때 페라리 앞에 7개의 팀이 있습니다. 7개의 팀입니다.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르클레르가 결국 사용한 타이어로 끝에 도달한 것을 보았고 가능한 한 많이 타이어를 사용하여 최대한 앞서 나가려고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타이어가 없습니다. 페라리가 트랙에서의 성능을 보고 Q3에 도달한 것은 이미 기적이지만 우리가 말했듯이 정말로 당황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메르세데스에게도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더 많은 하중을 찾았고 두 드라이버 모두 4위와 5위를 차지했기 때문입니다.
훌륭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본 스프린트 레이스의 요약입니다. 피아스트리가 8점을 획득했고 그 다음은 러셀, 그리고 노리스입니다. 어쨌든 메르세데스는 두 맥라렌 사이에 끼어들었고 그 다음은 베르스타펜, 츠노다, 안토넬리, 알론소, 사이언즈 그리고 다른 모든 선수들입니다. 실제로 Q2에서 노리스는 트랙 한계를 위반하여 시간이 취소되어 거의 Q2에서 제외될 뻔했지만 그는 시도를 다시 해야 했고 문제없이 이를 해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노리스가 여기저기에서 항상 저지르는 작은 실수를 보았지만 맥스는 맥라렌이 현재 분명히 더 강하기 때문에 차이를 만들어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피아스트리, 노리스, 베르스타펜 그리고 맥스 번째 섹터에서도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것을 분명히 볼 수 있으며 느린 코너와 중간 코너에서도 꽤 빠르게 갈 수 있지만 그 후에 정말 많이 잃습니다. 마지막 섹터에서의 간격을 보세요. 맥스의 0에서 0.46mm초로 10분의 2초로 늘어나며 고속 코너에서는 맥라렌이 레드불과 비교해 명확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이것은 객관적인 데이터입니다. 예선, 스프린트 레이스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보신 대로 그리고 내일 경기에 대한 시나리오에 대해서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세요. 페라리의 상황은 정말로 참혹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지금 이 시즌이 가능한 빨리 끝나기를 바라며 그래서 우리가 2026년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페라리가 이번 여름부터 차량을 업데이트하지 않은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2026년이 좋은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계속될 수는 없습니다. 적어도 말하자면 정말로 극적인 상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페라리가 포뮬러 1을 매우 마케팅적으로 고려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다시 밀고 나가서 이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팬들도 이렇게 어려운 페라리에 지칠 것입니다. 그리고 7회 월드 챔피언이 이런 차를 운전하게 하고 르클레르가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정말로 찰스도 우승할 수 있는 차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도 페라리를 떠나는 게 맞습니다. 계속 운전하기 힘든 차를 준다면 저라도 얼마 지나지 않아 지치게 될 겁니다. 그러니 2026년이 좋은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추가할 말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 채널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telemetry를 보고 온보드 영상을 확인하며 매일 다루는 주제에 대한 저희 의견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스텔에서 전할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